자, 오늘도 종목 세 종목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 종목 지금 계속 이렇게 하루에 세 종목씩 했는 종목들이 나쁘진 않게 흘러가고 있, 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오늘도 또 좋은 눌림목 자리를 한번 또 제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잠깐만요. 음, 검색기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음, 스톰테크, 스톰테크는, 어, 스톰테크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일단 스톰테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칠천오백오십육 원, 네, 이렇게 보시고, 어, 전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진 않아 보이니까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저항은 요 위에까지 있습니다. 네, 저항은 요 위에까지 있으니까, 어, 알아서, 예, 참고해서 해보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네, 스톰테크 여기 있죠. 네, 이렇게 보시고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지금 또 눈에 들어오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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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나노엔텍. 어, 나노엔텍도 저도 괜찮아 보입니다. 예, 나노엔텍 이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일단 이거는 일단 최근에, 예, 여기서, 어, 장대 양봉 이후 지금 눌림목인데, 이런 건 내려오면 thank you죠. 다시. 예, 여기에. 예, 한, 요렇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셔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 나노엔텍 같은 경우에는. 예, 동그라미가, 어, 매수 영역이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요 위에 저항대까지도 가능한 영역이 보입니다. 일단, 예, 여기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돼 보이네요. 하여튼 그거 참고해서 본인이, 어, 본인의 기준에 맞게 한번, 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대한과학. 음, 대한과학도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 일단, 어, 여기에 대한 매물을 지금, 예, 다 지금 먹었죠. 먹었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이거 내려오면 또 thank you입니다. 이것도 지금 눌림목 다가오죠. 예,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고, 여기인데, 어, 일 차, 이 차 나누어서 해도 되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 일 차, 이 차 이렇게 분할로. 항상 분할로 하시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일 차는 오천구백칠십 원, 이 차는 오천육백오십 원. 이렇게 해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예, 어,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이거 참고해서 한번 해보시길, 어, 바라겠습니다. 일단 저는 검색기로, 예, 종목을 발굴해서, 예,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서 하시길, 어, 하시면 되겠고요. 어, 멤버십도 한번, 예, 많은 관심들을 좀 가져주었으면 어, 좋겠습니다. 예, 항상 공부를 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고 있으니까 그것도 아마 도움 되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 일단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